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점에 가는 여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부와 행운을 만나는 출발점, 마법의 감정이 들어있는 책 더 해빙입니다. 이 책은 마음가짐을 다듬으며 원하는 것을 얻는 놀라운 가르침을 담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볼 일이 있어서 서점에 갈 때마다 베스트셀러 맨 앞자리에 늘 진열되어 있던 책이기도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책을 읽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딱 제 상황과 너무 맞아서 더욱 그런 마음을 가졌는지도 모르겠어요. 이 책에 대해 대부분 좋은 리뷰로 가득했지만 그 중에 이런 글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서윤이란 사람을 지나치게 신격화시킨 책이다. 이 리뷰를 읽고 뭐지? 영웅담인가? 싶기도 했어요. 서윤이 특별한 삶을 걷게 된 것은 일곱 살 때부터라고 합니다. 사주와 관상을 보는 일에 능한 서윤의 할머니가 그녀의 운명을 가장 처음 알아보았고 그때부터 운을 다루는 공부를 시켰다고 합니다. 서윤은 어린 나이에 동양의 고전을 마스터했을 뿐 아니라 수만 명의 데이터를 연구하고 사례를 분석하여 부자들의 구루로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다고 해요. 차례에 적힌 소제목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부자들의 마인드, 돈을 대하는 감정 상태, 불안을 다루는 방법, 행운이 찾아오는 방법, 이런 내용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베스트셀러답게 가독성도 좋아서 금방 술술 읽혔어요. 조바심이 생길 때마다 명상을 종종 하는 편인데 그마저도 해결이 잘 안 되는 요즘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이 책을 만난 것도 참 행운이고 감사한 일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책에 나온 한 구절을 읽어볼게요. 어느 사업가는 거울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 오늘을 버틸 자금이 있다니 다행이다. 돈이 있는 걸 느끼면서 열심히 일해야지. 직원들에게 월급을 주고도 회사를 운영할 돈이 남아있어 정말 감사한 일이야. 회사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이 사업가는 부도를 염려하며 서윤을 찾았었다. 서윤은 사업가를 진정시킨 후 부드럽게 말했다. 원래 큰 돈이 들어오기 직전에 돈의 흐름이 사소하게 막힐 수 있어요. 마치 병목 현상처럼요. 다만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두려움에 얽매여 그 시기에 돈이 들어오는 입구를 막아버리고 큰 물결을 타지 못하죠.
하지만 해빙을 하면서 이 시기를 잘 보낸다면 일 년 후 지금 기대하는 것 이상의 돈을 만지게 될 거예요. 해빙이란 여기 책에 나온 말에 의하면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즉, 있음에 집중하는 것이에요. 물건을 사면서 썩 유쾌하지 못한 지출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누구나 한 번쯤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산 것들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이를 통해 해빙과 낭비의 차이를 설명했습니다. 돈을 쓰고 난 다음에 기분이 좋아지느냐 아니면 오히려 더 우울해지느냐의 차이입니다. 대부분 다른 사람이 무엇을 사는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그런 우울한 감정을 갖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책 구십오 페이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진짜 부자는 돈을 쓰면서 그것을 기쁨으로 누릴 줄 알죠. 지금 주머니에 얼마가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해빙은 단돈 일 달러라도 지금 나에게 돈이 있다는 것에 집중하는 데서 시작해요. 이 책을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문장이 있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백팔십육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마음의 그릇도 마찬가지예요. 물컵이 갈팡질팡 흔들리는데 재물이 온전히 담겨있을 리 없죠. 마음이 편안할 때 그 안의 물도 차분하게 머무르는 법이에요. 한 예로 마윈의 생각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알리바바의 마윈 회장은 기분이 안 좋다라고 말하는 대신 마음이 편안하지 않다라고 표현한다. 그 말은 마음이 편안하지 않다라는 말을 뒤집으면 마음이 편하다라는 뜻이 되고 그 말은 편안함이 기본 상태가 된다. 해빙의 핵심은 마음의 편안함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 경영의 신이 말하는 세 가지 은혜의 사례편에 나온 글귀를 이야기해 볼게요. 어느 날 한 기자가 세계적인 기업가가 된 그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다. 회장님, 큰 성공을 거두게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늘이 주는 세 가지 은혜가 있었습니다. 가난한 것, 허약한 것, 못 배운 것이 그것이지요. 그 은혜 덕분에 성공할 수 있었어요.
네? 하늘의 은혜라니요? 그건 모두 불행 아닌가요? 가난한 덕택에 성실함의 중요성을 일찍 깨달았어요. 허약하게 태어나서 건강의 소중함을 알고 몸을 아낄 수 있었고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중퇴를 했기 때문에 항상 배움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남들이 불행하다고 여기는 환경에서도 마쓰시다는 해빙을 마음에 품었다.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했고 그것의 긍정적인 면을 보았다. 빨리 돈을 모으고 불려야 한다는 생각, 그러니까 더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마음에 조바심을 불러오게 되면서 여유가 점점 사라진다고 느낄 때가 있었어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하면서 조금 자책하는 날들이 있었습니다. 이 책 해빙을 읽으면서 조금 관점을 바꿔보기로 했어요. 이렇게 계속 살다가는 부정적인 생각만 늘 것 같았고 이 책에서 말하는 편안함과는 거리가 먼 삶을 계속 살게 된다면 너무 끔찍할 것 같았거든요. 마음이 요동치고 감정이 예상치 못하게 날뛰고 있을 때 제가 지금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돌아보면서 마음의 평온함을 되찾아주는 좋은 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